1997년 IMF 외환위기를 국민들의 자발적인 금모으기 운동으로 빠르게 극복한 나라. 2002년 전국을 붉은색으로 물들이며 온 국민이 월드컵 4강 진출 신화를 함께 이룬 나라. 2007년 태안기름 유출 사건. 100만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깨끗한 바다를 되찾는 기적을 보여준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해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들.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해결하지 못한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통일입니다. 1953년 휴전협정 이후 한반도는 남과 북으로 나뉜 채 60년이 넘는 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변국들의 이해관계로 원치 않게 38선을 경계로 총을 겨누고 있는 슬픈 현실. 모든 이해관계를 떠나 한민족이 한 영토에서 살던 원래의 모습을 되찾는 것으로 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최근 언론을 통해 통일 비용 문제, 북한의 도발 소식 등 안 좋은 이슈만을 접하면서 통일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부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의 말만 듣고 마음의 문을 닫은 채 분단 상황을 너무 당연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통일의 희망이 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 이탈 주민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란 북한에서의 식량난, 경제난, 공포정치의 압박을 피해 목숨을 걸고 여러 나라로 망명을 한 주민을 이르는 말입니다. 현재 남한으로 이주해온 북한 이탈 주민의 수는 약 2만 8천여 명. 한민족이 살고 있는 땅, 남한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들을 위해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을 1997년에 제정하였으나 실질적인 직업교육 부족, 저임금 일용직 고용 등의 문제로 아직도 저소득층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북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북한 사회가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쏟아지는 비난의 손짓과 부정적인 시선을 견뎌내야 합니다. 북한 이탈 청소년 5명 중 1명은 적응 실패로 학교를 떠나고 우리 사회에서 낙오된 사람들이 절망을 품고 다시 북으로 돌아가는 최악의 상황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과의 소통에 두터운 벽이 생긴 지금, 당신은 북한 이탈 주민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들은 불합리한 상황에 순응하지 않고 개혁 의지를 행동으로 실천한 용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남한과 북한, 서로 다른 두 정치체제를 모두 경험한 사람들로 60년 넘게 단절된 두 나라 사이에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즉, 통일시대를 위해서 누구보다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온 통일, 통일의 씨앗인 북한 이탈 주민들을 통해 통일시대를 예측하고 통일로 가는 지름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가올 통일시대를 위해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마음을 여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선 문제가 있는 북한의 체제와 북한 이탈 주민을 분리하여 무의식적으로 가졌던 부정적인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한민족으로 포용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그들과의 진정한 소통으로 이어져 통일에 대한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현실과 우리의 얼어붙은 마음에도 북한 이탈 주민들은 지속적으로 소통을 위해 남한에서 나눔 활동을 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38선이 허물어지기 전 마음의 통일을 먼저 이루기 위해 우리의 얼어붙은 마음을 열고 그들과 진정한 소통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마음으로 하나가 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